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말씀하신 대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열매를 맺는 조건으로 토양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길가에 떨어진 씨앗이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고 끝난 경우를 살펴보았습니다. 길가에 떨어져서 그 길가에 떨어진 씨앗을 새들이 와서 다 먹어버렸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길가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긴 들었는데 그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그 말씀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만드는, 그 말씀을 완전히 잊어버리게 만드는 유혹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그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 말씀이 은혜롭네 하고 끝나버리게 미혹하고 유혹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뿌리를 내려야 열매를 맺는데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결국은 사장되어 버리는, 바로 이것이 길가에 떨어진 씨앗의 최후입니다. 오늘 두 번째 우리가 기경해야 될 우리 마음의 토양의 케이스가 나오죠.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두 번째 밭의 형태는 돌밭입니다. 돌밭. 근데 오늘 정확히 돌밭은 돌밭인데 어떤 돌밭이에요? 흙이 얕은 돌밭이에요. 그냥 돌밭 아니고요. 돌짝, 돌짝밭 그러는데 돌짝밭에도 여러분 흙만 깊으면 그러면 뿌리 내립니다. 돌 사이에도 막 이렇게 자라요. 씨가 열매 맺습니다. 그런데 흙이 얕은, 흙이 얕은 돌밭은요, 아무리 씨를 뿌려도 열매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 곧 싹은 나온다. 싹은 나오지만 흙이 깊지 않기 때문에 뿌리를 내릴 수 없어, 이렇게 말해요. 뿌리를 내릴 수 없어 잘 자라지 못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공관복음인 누가복음에서는 이 돌밭에 떨어진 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삼 절인데요. 돌짝밭에 떨어진 것들은 자, 들을 때는 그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으므로 잠시 동안 믿다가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다. 돌짝밭도요, 싹이, 예, 싹을 틔웁니다. 뿌리를 내려요. 그런데 뿌리가 깊지 않아. 왜? 흙이 얕거든요. 그래서 믿다가 아, 정말 은혜롭네. 아, 너무 좋아. 어? 그러다가 갑자기 시련의 때가 닥쳐오면 결국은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 주어진 말씀에 대하여 잠시는 기쁘고 그리고 잠시는 받아들입니다만 그 이 문제는 시련의 때, 시련의 때. 여러분, 인생이 시련의 때가 오지 않는 인생이 없어요. 골리앗을 안 만나는 인생이 없어. 그러면 그 시련의 때가 올 때 정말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아무리 시련의 때가 와도 깊이 뿌리 내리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습니다만, 그렇지만 여기 지금 이 얕은 흙 위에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돌짝밭, 얕은 흙의 돌짝밭 신앙들을 많이 만납니다. 참 안타깝게도 시련 때문에 뭐 그 우리 우리 교회적인 용어로 말하면 시험 들었다 그러죠. 예. 시험 들었다고. 근데 그 시험 든 이유가 뭡니까? 다분히 개인적이고 인간적이고 그런 것들로 시험이 들어요. 아, 뭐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더라. 이건 시험 들어요, 당연히. 예수님이 구원자가 아니라더라. 뭐 이러면 시험 들어야죠. 본질, 본질적인 문제는 여러분 시험 들어야 합니다. 아니, 시험이 아니라 그것은 파이팅, 싸워야지, 싸워야지 열심히. 그러나 이게 깊이 뿌리 내린 사람은요, 그 시련이 오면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 음? 저거 본질이 아니구나, 지나갑니다. 그러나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한 신앙은 작은 시험이든 큰 시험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시험이 오든 그 시험을 기다린 것처럼. 왜 그렇죠? 길가에 뿌린 씨앗이 이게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는 것처럼요, 얕은 흙에 그 돌밭의 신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혹하고 유혹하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이죠.
밭에 돌이 있다는 것은 전적으로 씨앗을 자라게 하기 위한 최적의 조건은 아닙니다. 우리 마음밭에 돌이 있는데 그 돌을 그대로 놔두고 열매를 기대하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들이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밭에 돌이 있으면 그냥 놔두질 않습니다. 밭에 돌이 있으면 다 골라내죠. 그리고 다 던져버립니다. 만약에 밭에 돌이 있는데 그냥 방치해 놓는다면 그것은 열매를 원하는 농부의 자세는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오랜 시간 동안에 밭에 자리 잡고 있는 돌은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가 살면서 자신에게 쌓여, 쌓여 있는, 내게 쌓여 있는 나만의 지식 또는 편견 또는 개인적인 신념 같은 그런 고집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을 믿으면 많은 변화가 나타나는데 바로 이런 개인적인 신념과 편견과 고집들이 눈 녹듯 사라져요. 이게 예수님 믿는 결과예요. 아, 내가 예수님 믿는구나. 그냥 과거와 달라지는 거죠. 예, 과거에 나는 그냥 무조건 뭐 완전 보수적이고 그랬는데 점점점 예수님 믿어가면서 점점점 바뀌어가는 거예요. 사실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것이 맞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변화돼야 돼요. 여러분, 이것들이 얼마나 문제되는 것인 줄 잘 아셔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렸다시피 세상에서 정말 참 힘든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종류, 우리가 대인관계를 맺으면서 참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책을 딱 한 권만 읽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책을 딱 한 권만 읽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힘들어요. 그 한 권의 책, 거기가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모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물 안의 개구리는 세상이 다 우물 안 같은 줄만 알기 때문이죠. 내 안에 쌓아놓은 지식, 그 정도가 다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것 말고 다른 것들은 인정을 안 하는 제한된 지식의 사람들, 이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진짜 뭔가 꽉 막혀서 고구마 백 개 정도 먹은 것 같은 답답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 이몽택이라는 대기업의 마케팅 담당 브랜드 매니저가 쓴 책, 여러분 한번 읽어보셨을 텐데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이 책이 구십 년생이 등장하면서 기존의 이 마케팅 이론들이 다 무너져 내렸다는 거예요. 이전까지 기존의 마케팅 이론이 잘 먹혔는데 왜 구십 년생들이 등장하면서 마케팅 이론들이 사라져버렸을까요? 먹히지 않을까요? 그 문제의식으로 쓴 책인데 바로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핵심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식대로 말하면, 쉽게 설명하면 꼰대는 싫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이야기도 전달하는 방식이 답답하면 버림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참 애석하게도 대한민국에서 꼰대 스타일이 가장 많은 곳이요, 교회죠. 교회 공동체의 구조는 무슨 목사와 또는 재직들, 뭐 장로님 또는 기획위원회 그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요. 거기서 다 결정합니다. 특별히 뭘 심각하게 잘못한 게 아니라 우리 사회가 워낙 빨리 바뀌고 빠르게 변화되다 보니까 교회가 그것을 못 쫓아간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이렇게 악기를 허락하고 이것도 사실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사실. 그래서 특히 종교는 보수화되기 참 쉬운 곳입니다. 정체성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변화에 어쩔 수 없이 소극적일 수밖에 없어요, 종교라는 것이. 그러나 지킬 것은 지키되 변해야 할 것은 과감히 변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는 이제는 무슨 구십 년생이 아니에요. 지금은 엠지세대, 그죠? 이제는 뭐 더 이상 구십 년생은 이제 끝났어. 교회도 신학도 변해야 할 부분은 변해야 합니다. 새로운 표현 방식을 교회가 고민해야 합니다. 근데 한국 교회가 그러한 매뉴얼이 없어요. 어떤 다음 세대들을 향한 매뉴얼들을 아직 만들지 못했어요. 물론 코로나를 핑계 삼고 있습니다만 이게 사실은 위기가 기회라고 지금 그런 매뉴얼을 만들어야 합니다. 어쩌면 제게 그런 중차대한 사명이 있는지도 몰라요. 저는 스스로 그래서 그런 매뉴얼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이유에서 한국교회가 또는 우리들의 교회들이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착화된 돌밭 같은 마인드, 그런 마인드로 신앙생활하고 그런 방식으로 또 다음 세대들에게 요구하니까 더 이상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매력을 못 느끼는 거예요. 교회 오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돌밭에 돌을 골라내는 작업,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쌓인 것들을 이제 내려놓는 과정, 이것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등대교회가 십 주년이 되는 올해 이 돌밭을 모두 돌들을 골라내야 합니다. 무엇인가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마음 놓고 교회에 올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먼저 이 공간을 탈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공간을 우리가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고착화된 예배당이란 시스템을 과감히 탈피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그 무엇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우리들의 자산 규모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예배하는 공간으로서의 예배당이 아닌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매일 가급적이면 만날 수 있는 공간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자산이 없어요, 우리가. 그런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자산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자산이 먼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마인드예요, 마인드. 밭이 우선 좋은 땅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산을 늘려야겠죠. 여태까지의 우리의 안일하게, 안일하게 좀 구태연하게 늘 해왔던 방식의 마인드로는 이 상황을 극복해낼 수가 없어요. 그저 편하고 그저 익숙한 것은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내 경험, 익숙한 방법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한 그런 결단을 했다가도 내 경험 때문에, 내 지식 때문에 그거 따르지 못하는 경우가 왕왕 일어나는 거죠. 우리의 삶과 또는 우리의 마인드가 자꾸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편한 걸 찾는 거죠. 그냥 제자리, 다시 제자리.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선행되어야 될 것이요, 과감함이랍니다. 믿음으로 과감하게. 어쩌면 믿음이라는 것은 그런 진일보한 성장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는 지난날의 나의 모습을 돌이켜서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날 것을 다짐하는 그 모든 과정이에요. 바로 이러한 회개의 작업이 내 것을 내려놓는 과정이고, 다른 말로 밭에 돌을 골라내는 작업입니다. 내 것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것을 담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돌밭에는 결코 씨앗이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뿌리를 못 내리면 열매는 우리는 기대할 수가 없어요. 이제부터는 내 안에 있는 돌들을 골라내고 하나님의 말씀, 즉 씨앗을 정성스럽게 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이 돌밭은 흙이 얕은 돌밭입니다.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위에는 흙이 조, 조금 덮였는데 조금 싹이 나고 뿌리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그 속에 바위들이 있어서 햇볕을 쬐면 땅이 뜨거워지니까요. 결국 식물이 타버리는 거예요. 뿌리가 없는 거죠. 뿌리가 없으면 쉽게 흔들려요. 무슨 조금만 일이 생겨도 타협하죠.
금방 시험이 들어요. 참지 못합니다. 인내심이 없는 마음이죠. 현대인들은 참 조급합니다. 집중하지 못하죠. 그래서 정신이 없어. 그죠? 이랬다 저랬다 조금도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늘 불안하고. 제일 좋은 신앙은 떠먹여주는 하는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스스로 찾아 먹는 신앙이 참 좋은 신앙이죠. 스스로 요리해 먹는 거예요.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감동도 받고 깨달음도 얻습니까? 그러나 귀로 말씀을 듣고 야 정말 좋은 말씀이야 하면서 피상적으로 감동의 동요만 생기는, 마음은 딱딱하게 굳어 있는데 감정의 동요만 생겨서는 그 다음 행보를 갈 수가 없습니다. 말씀에 대한 감명을 받았다고 해서 항상 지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단 마음밭을 기경해야 합니다. 얕은 흙으로 덮인 돌밭에 떨어진 씨앗 되지 말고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이 되어야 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우리는 사실 싹을 잘 틔우지 못했어요. 뿌리를 내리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처지가 아닌가. 돌밭에 떨어진 것 같은 그런 씨앗의 모습이 아닌가. 잘 성장하려면 위로 자람과 동시에 밑으로도 뻗어내려야 합니다. 어떤 기본, 베이직, 바탕, 그죠? 정말 예수님께 대한 신실한 사랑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우리는 돌이켜봐야 합니다. 만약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은혜로 경작되고 부드럽고 비옥하게 변화되지 않는다면 좋은 씨앗은 한동안은 뭐 싹이 트고 자라겠지만 결국 햇볕이, 따가운 햇볕에 시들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바위처럼 딱딱하고 강팍한 마음속에서는 씨앗이 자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돌밭을, 우리 마음에서 돌들을 다 치워야 합니다. 그래서 좋은 땅을 만들어야 돼요. 돌밭에선 돌만 치우면 돼요. 물론 돌을 치우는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여태까지 내가 고착화된 게 얼마나 많은데, 내가 쌓아온 지식들, 뭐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그런 게 생기죠. 그러나 뿌리 내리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요, 어쩔 수 없이 돌을 치워야 합니다. 우리들의 딱딱하게 굳어버린 고리타분한 생각들, 과감한 결단을 내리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고착화된 보수적인 생각들, 다분히 인간적인 생각들, 또는 안일한 생각들, 부디 돌밭에서 돌을 치워서 좋은 땅 되어서 건강하게 뿌리 내리고 싹을 틔우고 또 잘 자라서 주렁주렁 열매 맺게 되는 우리 등대 공동체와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